웅아, 너 엉덩이 이렇게 까고 여기 앉아서 본다고? 이렇게 올려놔야지. 웅아, 여기 앉아서 보자.
아니야.
여기는 앞에 커피 머신인데, 커피 머신 앞에서 보는 거보다 여기 앉아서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안 돼.
아니야? 왜 그렇게 생각해?
하얀 거.
하얀 거?
하얀 의자.
하얀 의자 갖다 줄게, 그러면. 아빠 하얀 의자 갖다 줄게. 하얀 의자 어디 있어, 근데? 너무 맛있겠다. 자, 하나, 둘, 뿅뿅. 와우. 웅아, 너 시럽 묻었어, 손에. 우와. 달려오죠. 옥토넛이 달려오죠. 그 싫어? 자, 시시. 여기 앉긴 좀 그렇게 되지.
이게
태영아, 팬티 입고.
아니야.
아빠 팬티 입혀.
싫어, 싫어. 아니야, 아니야.
웅아, 너 팬티 저기다 벗어놨지?
방어가 싫어.
아, 오줌 쌌구나, 이 팬티는. 웅아, 웅이 팬티 세워줄게.
안 돼. 안 돼. 안 돼.
팬티 하나 입자. 아이고.
아니, 웅이 안 할래. 웅이 안 할래.
그럴까?
웅이 뭘 안 할 거야?
팬티 안 입는데.
그냥 할 거야?
어떡해, 웅아. 이리 와.
태연이 그럼 그냥 와, 이리 와.
이리 오세요. 알겠어.
싫어요.
알겠어. 10분 이해하겠어. 이리 와세요. <coughs> 웅아, 이리 와요.
아니야, 싫어.
싫어?
싫어요.
이리 안 올 거야?
옥토넛 안 봐?
옥토넛 보여줄게. 아빠 옥토넛 어떻게 그러면. 와, 이거 뭐 맛있겠다. 간장게장이야.
응, 하얀 거.
하얀 거?
어, 뭐야 이거 다
하얀 거. 하얀 거.
하얀 의자?
하얀 자 어딨어?
저거 이거 갈색 의자 말고 검은색 말고. 김 안 먹어?
하얀 거 아닌, 아, 저거?
응.
어? 뭐야?
어려.
저거 어딨어?
물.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으쌰.
물 나왔다, 물.
아, 차가워.
뭐야?
아니, 그, 탐사수.
아, 물 벌써 왔어? 아, 어제 시켰지?
물 왔어. 물.
먹자. 웅이 얼른 오세요. 와. 하얀 의자 저거 말한 건데, 우리.
뭐? 이거 줄게.
또 나.
자, 이걸로 줄게. 여기 앉고 싶다고?
응.
알겠어.
바로 이거야.
<laughs> 왜 이거야? 나 이거 적게 해서 미안해.
어떤
어떠나. 미안해.
Captain Barnacles, if I can just get close enough, I think I can grab it.
캣 바니커. 자, 아, 끄고 또 먹자.